자, 봐봐. 여기, 여기 잘 봐봐. 지금은 오늘은 자세 연습을 할 거지만, 실제로 용접을 할 때는 이 장면이 나오는 거잖아. 이 갭 안에 보여야 된단 말이야. 와이어 끝하고 다. 그래야 슬라를 용접을 한단 말이야. 녹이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바라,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면 이 보이나? 안에가 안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최대한 숙여줘야 돼. 갭 안에 와이어 끝과 슬라 끝이, 텅스텐 끝이 다 보일 때까지 안에 숙여서 봐야 돼. 숙여서. 최대한. 그리고 내가 이제 어떻게, 내가 왼쪽으로 먼저 올라갈 것 같으면 정면에서 바라보는 것보다 약간 옆으로 와서 바라보는 게 이 각, 이 각도, 여기서 이 정면이 아니라 먼저 와서 바라봐주는 게, 자, 내가 진행, 진행하는 방향으로 몸이 약간 먼저 와가 있어야 돼. 토치는, 토치는 우리 학원에서 내가 가르치는 토치는 항상 버티컬하고 똑같아. 버티컬하고. 버티컬하고 다를 게 전혀 없어. 근데 이게 이제 처음에는 좀 하다 보면 팔을 들다 보니까 좀 어깨가 아플 거야. 예, 약간 숙여도 괜찮아. 약간 숙여도. 대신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시선 처리야. 밑에서, 최대한 밑에서 바라봐줘요. 최대한 밑에서. 그렇지. 왜냐면 내가 용접하는 이 갭 안이 다 보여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와이어 위치. 와이어 위치. 왜? 중력을 생각해 보라고. 아래로 떨어진단 말이야. 와이어가 여기 있으면 백이 나오겠어? 슬라도 안 녹는단 말이야. 항상 와이어는 안쪽에. 이 상태에서 계속 따라만 돌아주면 돼. 이제 일부, 이제 뭐, 보면은 이렇게 관통을 하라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 근데 초보자들이 여기서 관통해서 백을 내기는 사실은 여기가 어렵다. 솔직히. 어느 정도 기량이 오른 다음에 연습을 해도 돼. 지금은 관통을 크게 가져가지 마. 관통을 크게 가져가면 단점이 와이어에서 손 길이가 길어지다 보니까, 앞이 길어지다 보니까 많이 흔들린다고. 최대한 이거를 방지를 해야 돼. 그래서 와이어는 될 수 있으면 관통을 작게 가져가라. 작게. 이 상태에서 그대로 딱 돌지, 또 돌고, 또 돌고, 또 돌고. 돌아만 주면 돼. 어, 와이어는 철저하게 안쪽이 머무르도록. 딱. 바라보려면 어떻게? 이 상태에서 숙여야지 바라봐준다. 명심해야 됩니다. 어, 처음에 좀 어려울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바이드 올라가. 여기도 자세는 두 가지야. 자세가, 자, 이제 일명 우리가 이제 요가 자세라고 그러지. 앞에 무릎을 숙이거나 뒷다리를 쭉 뻗어서 이렇게 바라보고 올라가는 용접이 있고, 이때도 내가 계속 올라가면은 몸이 따라서 조금씩 진행 방향으로 움직여줘야 돼. 이때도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 최대한 숙여서 안을 바라봐줘야 돼. 백 차이. 몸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계속 올라왔다, 따라줘야 돼. 따라줘야 돼. 따라줘야 돼. 계속 따라줘야 돼. 계속 따라가. 이, 내가 용접하는 이 안이 다 보여야 돼. 이제 백을 내고 나면 속삭 채울 때는 좀 수월했겠지, 상대적으로. 근데 백 때가 제일 힘들단 말이야. 그 안을 바라봐야 돼.
그것 때문에 어떻게
그리고 또 하나 자세. 이 요가 자세가 내가 좀 어렵다, 나는. 그러면 하나 더 있어. 무릎 꿇고,
이것도 똑같은데요. 이것도 뭐, 여기가 여기가 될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시선 처리는 좋단 말이야. 그러니까 두 가지를 연습을 하되 내 앞에 맞는 걸로 연습을 하면 돼. 내가 강요는 하진 않아. 이걸로 해라. 이게 정답이다. 저게 정답이다. 정해진 건 없어.
이것도 이거 저것도 이거.
어, 우리 이제 졸업생들 중에 이 자세로 해갖고 취업을 나간 친구도 있고, 두 가지 자세 뭐 다 하는 친구도 있고, 본인한테 맞는 걸로 하면 된다고. 자, 한번 봐봐. 최대한 그냥 내가 이걸 보여주는 거야. 최대한 숙여야 돼. 자꾸 몸이 돌아야지. 더, 돌아, 더, 몸이 더 돌아. 그래. 몸이 더 돌아야지. 와이어 각도, 와이어 각도.
용접하는 방법은 horizontal하고 똑같아. 각도만 사십오 도로 바뀌었을 뿐이야. 각도만. 다른 건 전혀 없어. 오늘은 몸만 딱 만들고, 이제 보자, 내일 토요일이니까 내일까지 몸 딱 만들고, 이제 월요일부터는 이제 실전으로 이제 백 내면서 들어갈 거야. 오늘 이틀 동안 몸 잘 만들어 놔야 돼요.